힐캠 여러분 반갑습니다. 홍캠프의 홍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용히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오토캠핑을 드디어 왔습니다. 예, 오토캠핑에 왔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직 일요일인데 예, 철수 아직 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 철수가 안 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마스크를 착용하고 어, 피칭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무슨 마이크를 안 쓰고 있어서 조금 잡음이 들어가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텐트는 오늘 가지고 나온 텐트는 고투 아스트라인입니다. 이쪽 뒤로 이렇게 길게.
다 만들었음. 응. 못하겠어. 두 번째 있는 거 다 못했어. 와, 없으면 못 산다고. 너는.
물불맛. 들어와, 일로. 동그란 데 있지? 오케이. 더 당겨. 오케이, 잘했어. 그렇지. 거기 걸어.
어, 거기다 놔. 네, 지금 어느 정도 네, 세팅이 끝났습니다. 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세팅만 했더니 지금 어, 너무 힘듭니다. 네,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놨고요. 의자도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쓰레기 봉투. 네, 반대편으로 보면은 이번에 말씀을 드렸던 벤치 체어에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주방 그릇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구이바닥, 어, 그리고 이너 텐트, 지금 보이시는 이너 텐트. 근데 오늘은 일 박이라 루프 체결을 하진 않을 거예요. 이게 지금 어, 저 아까 당황했는데 X자 풀 때 자립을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생각보다 스킨이 너무 많이 당겨져서. 그리고 이너 공간은 저렇게 베개, 그리고 어, 침낭 두 개, 전기 요하고, 그리고 밑에 바닥 매트 뭐 여러가지 등등 이렇게 깔았습니다. 어, 일 박이라고 최대한 간단하게 세팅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어, 이제 텐트 세팅이 끝났어요. 어, 진짜 정신이 너무 없네요. 캠핑을 오래간만에 왔더니 지금 세팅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일 박인데 어, 지금 <laughs> 벌써 점심시간, 아니 저녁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저녁시간 다 돼가고 있고, 어, 조금 이따가 저녁 먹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캠핑을 와서 영상을 찍어본 적이 없어서 이 어느 배경으로 영상을 찍어야 될지 사실 조금, 어, 좀 고민이긴 합니다. 예. 일단 지금, 어, 저희 사이트는 고투 아스트라인입니다. 예. 이 첫, 첫 피칭이라 그런지 이게 제가 리뷰를 한번 하긴 할 건데 지금 첫 피칭이라 그런지, 예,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이,
말해야지.
응?
홍캠프 말해야지.
네, 지금 캠핑장 입구에는 보시면 이렇게 크게, 예, 사이트를 표시해주고 있는 안내판이 보입니다. 어, 여기는 공주에 있는 사계절 오토 캠핑장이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한 다섯, 네 개, 다섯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분할이 되어 있는데, 예, 지금 저는 두 번째 줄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입, 입구에서 이쪽이 첫 번째, 예, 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쪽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예, 저희 텐트고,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 이쪽은 이제 세 번째 층으로 올라온 구역이죠. 예, 여기는, 어, 선착순으로 자리를 배정받는 방식이라, 예, 자리를, 사이트를 처음부터 예약이 아니고, 어, 선착순으로 와서 자리를 선정하는 방식입니다. 어, 이쪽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올라가는 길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방방이와 놀이터가 있습니다. 어, 이쪽 사이트가 인기가 많아요. 여름에는 그늘이 시원하기 때문에 이쪽 사이트가 인기가 많고, 아이들이, 예, 또 놀 수 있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여름에는 자리 경쟁이 치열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한 칸 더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 승용차로도 무리 없이 올라갈 수는 있는데 저희는 트레일러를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예, 어, 올라갈 때는 약간 조금 조심스럽게 올라가야 됩니다. 예, 여기는 지금 네 번째 층이죠. 예, 여기에 또 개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이 또 있는데, 예, 지금 계시는 분이 있어서 다 찍을 수가, 예, 이 상단에 또 텐트가 쳐져 있어서 함부로 찍을 수가 없네요. 예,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저쪽 상단으로 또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텐트가 쳐져 있어서, 예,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지금 보이시는 오른쪽에 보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방방이가 보이고요. 예, 그리고 어, 예, 개수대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놀이터, 그리고 저기는 샤워실과, 예, 관리동이 같이 있는, 예, 건물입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서 저쪽으로 더 갈 수는 있는데, 예, 텐트가 쳐져 있어서, 어, 일단은 여기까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을 지금 <laughs> 촬영을 하다가 지웠습니다. 영상을. 네. 마이크를 안 켜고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영상이, 예, 녹음이 안 돼서 한번 지우고 지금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맨날 리뷰만 하다가 이 리뷰하는 거 외에 그 뭐야 이렇게 캠핑하는 영상을 찍으려니까 어, 사실 <laughs> 좀 뭐 많이 다르기도 해요. 많이 다르기도 하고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예. 어, 이 촬영하는 위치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어느 장면을 또 찍어야 될지도 사실 모르겠고, 뭐 여러 가지 이게, 어, 새로운 또 도전이겠죠. 예, 그래서 쉽지 않은 부분들이 확실히 있긴 합니다. 그리고 <laughs> 아까 텐트 피칭할 때도 저희 큰애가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지금 오늘 제대로 피칭이 됐을지, 예, 사실 또 의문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아들하고 둘이 나와서 캠핑하는데 이렇게 뭐 많이 도와주고 이래서 너무 고맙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예, 기분도 좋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어, 먹방이죠. 먹캠이죠. 예, 저도 먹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제가 이 리뷰 영상 찍을 때는 먹는 장면이 없어서 제가 굉장히 잘 먹어요. 예, 근데 오늘은 한번 제대로 먹는 영상을,
음.
예, 이 저희 먹는 거는 딱 현실적인 그 현실 캠퍼죠. 가족 캠퍼에 아주 그 특화되어 있는 김치, 뭐 고추, 쌈장, 그다음에 예, 목살. 음. 예, 오늘 캠핑 쉽지 않네요. 예.
음, 맛있다. 고기.
네, 힐캠 여러분, 이제 아침이 됐네요. 아침이 됐는데 지금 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예, 제가 영상을 아침 오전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제 캠핑 영상을 업로드 할수록 이제 또 그것도 많은 부분들이, 어, 고쳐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어, 이 가을, 가을이네요. 완전히, 완전히 가을이에요. 이제 겨울로 가기 바로 직전이긴 한 것 같아요. 벌써 시월 중순이 넘었고, 예, 그리고 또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좀 더 늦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언제나처럼 안전한 캠핑, 힐링하는 캠핑, 즐거운 캠핑 되시고요. 안캠, 힐캠, 질캠, 홍캠프의 홍이었습니다. 안녕.
M.